이 학년 아이들한테 글쓰기를 가르치는 건 너무 어려워. 개념이 없기 때문에. 말을 못 알아듣어. 그래서 나무를 정해줘. 나무. 한 그루 나무를 정해주고 자기 나무를 정하는 거야. 나무에서 일어나는 일을 쓰라는 거지. 날마다 나무를 정해놓고 나무를 보고 나무에서 어떤 일이 있냐고 물어봐. 어느 날 경수한테 물어봤어. 경수야, 너 나무 봤어? 그랬더니 네, 봤어요. 네 나무에서 어떤 일이 있었어? 제 나무는요, 마을 앞에 있는 커다란 느티나무인데요. 아침에 학교 오면서 보니까요, 느티나무 밑에 할아버지들 놀고 있었어요. 그리고요, 그 앞에는 시냇물이 흐르고 있었고요. 시냇물 건너는 들판이 있었는데 들판에서는 사람들이 모내기를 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 이놈 새끼가 내가 나무만 보라고 그랬는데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다 본 거야. 야, 하나를 자세히 보면 다른 것도 보이는 거야. 그걸 쓰면 글이 되는 거야. 인성교육이란 하나를 잘 알게 해서 다른 것도 알게 하는 거야. 우리들은 하나를 가르쳐주고 하나만 쓰게 하고 있어. 그러니까 애들이 너무 머릿속이 복잡하고 답답해. 어쨌든 글쓰기를 가르쳤더니 나무를 자세히 보고 자세히 보아야 무엇인지 알고 무엇인지 알아야 이해가 돼. 이해가 되어야 비로소 그것이 내 것이 되어.